뜨거우니까.
내가 아빠한테 아무도 주라고 했는데.
응, 보들보들 보들보들.
음, 맛있다.
그냥 불 뜨거워. 응.
용기가 이쪽으로 와. 말아 먹을 수 있어.
우민아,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겉에가 살살 녹았지?
아빠 도와줄게.
음, 좋아, 좋게.
너 그거 불난다 그러다가.
음.
우민아, 너 안 먹는다며?
아니, 저거 듣기만 할 거야.
아니야, 그럼 누가 먹어?
우리 아빠.
아니야.
음, 맛있다.
음.
살,
아빠 보고.
초반 우민아 불, 불 이렇게 하면 어- 안 익어.
살살 녹는다, 야.
가까이 와야 돼. 계속. 뜨거워 안 뜨거워? 손 뜨거워 안 뜨거워?
아빠 해줘.
손 뜨거워 안 뜨거워? 야.
이모부.
음.
봐봐요.
<laughs> 녹았지?
<laughs> 좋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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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내 친구는 혓바닥으로 이렇게 해서 코 달 수 있다?
마시멜로 말.
이거 좀 탔다.
이모부. <laughs>
<laughs>
귀여워.
어, 근데 나 어, 여, 여기에 돈 나도 냉까지 무서울 거야.
겨울이다, 겨울. 좋아요.
근데 먹어봐.
냉.
괜찮아. 빨리 먹.
음.
그냥 올리면 안 돼? 왜?
음, 녹는 맛이 있구나.
음. 우민아 안 돼요.
난 볶음밥. 거의 다 먹었다, 첫 번째.
춘아, 하나만 먹어.
너 두 번째야? 잘 먹었습니다.
잘했어. 아빠 좋아해.
아, 그 초코파이 먹을 거야.
<laughs> 초코파이.
이거 뭐야? 허리 조심해,
야, 에이, 어, 다 먹은 거는 저기서 버려.
다 태울까? 태울 수밖에 없어 이제.
음,
음.
맛있다. 말랑말랑 녹아서 맛있네.
우미는 초코파이 안 좋아하겠네.
나 파스타가 먹고 싶다. 집에 들어가야
응?
파스타 먹고 싶어.
파스타?
저기, 저기 불에다
말랑말랑 맛있네, 시은아, 그지?
<laughs>
무슨 가루가 들어간 것 같아.
음.
나 이제 이거 안 먹어.
옆에 서 있어봐, 그냥 들고.
<laughs>
귀여워.
아유, 귀여워.
귀염돌이들. 아유, 우진이 발 춥겠다, 다리.
음.
우진아, 안 추워? 와, 대단하다.
이제 집 안에 들어가서 먹어야지.
그래, 안녕. 캠파이어, 안녕.
잠깐이야, 잠깐.
이제 맞춰주는
굿바이, 마시멜로.
자, 한 명씩 이제 소원을 말해봅시다.
좋네요.
어, 연기다.
고구마 구워 먹고 싶어요.
소원이에요?
네.
이 상태로 구워봐 넣어도 돼요.
또 되죠?
고구마가 없어요.
감자는 있어요.
감자 있어요, 감자.
감자 아까 미니 감자밖에 없잖아.
뭘 구워야 될까? 소세지?
아니야. 어, 블루리. 불 오랜만에 본다.
비바람이 치던 바다. 어, 추워.
잠깐 앉으시죠.
<laughs> 강제.
해야죠.
강제 불멍.
앉아야 돼. 안 앉으면 안 될 것 같아. 너무 따뜻해.
따뜻하죠?
코코아 드릴까요?
아니에요. 신만동이 생각나는구만요.
<laughs> 석화 가져와라, 석화.
어, 근데 어, 안 되겠다.
일로 와, 일로 와, 이쪽으로 와. 일로 와.
지은아 일로 와. 너도 앉아. 지은이 앉고.
이건 캠프파이어인가 불인가.
형부 우리 좀.
형부 앉으세요.
오.
따뜻해. 어렸을 때 불장난 진짜 많이 했는데.
아유. 어이?
바람이 계속 바뀌는구나.
음. 오, 좋아요. 연기가 좋지만
눈물 흘린다 형부.
이제 가야 되는구나, 가야 되는구나.
감동이야.
기쁨의 눈물. 뭐야, 오빠 괜찮아.
너무 따뜻하다, 너무 좋다. 탄내 엄청나겠지만 그래도 좋아.
어우, 추워.
완벽주의자였어. 아주 좋아.
어, 추워.
마늘 바꿔줘.
어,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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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 추워.
어우, 야, 눈 아프다, 그죠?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꼭 해야 되나요?
줬어.
강제 불놀이. 오스틴 오면 꼭 하고 가야 되는. 춥지만 해야 되는.
엄마 아빠 하고 갔어?
아니?
<laughs> 아, 진짜?
날 좋은 날 안 나.
엄마 아빠 있어.